버스에 탑승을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조심하시고요. 네, 반갑습니다. 왼쪽 끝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청춘의 얼굴을 대표해온 우리 김다미 배우입니다. 천천히 정면을 봐주시고요. 그리고 서서히 오른쪽 끝쪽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작품에서 천구백팔십 년대 청하운수 백 번 버스의 모범 안내양 고영례로 변신을 했습니다. 사랑스러운 모습 그대로죠. 손인사도 한번 왼쪽 끝쪽까지. 그리고 천천히 정면 손인사해 주시고요. 그리고 오른쪽 끝쪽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안내양 유니폼 대신에 아주 멋진 스타일링이 빛을 발하고 있죠. 그리고 또 포즈 한번 바꿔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부탁드릴까요? 자, 우리 네, 영례? <laughs> 영례 V 하실 거예요? 네. 좋아요. V도 좋고 그 V를 요렇게 손으로 요렇게 해도 좋고요. 네. 너무 귀여운데요? 네. 정면. 그리고 오른쪽 끝쪽까지. 좋아요. 오른쪽 끝쪽까지 봐주시면 됩니다. 네, 김다미 씨 고맙습니다. 잠시 후에 모실게요. 조심해서 내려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다음은 신예은